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공식 딜러 권건우 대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안내드릴 차량은 포드 브롱코입니다. 지금 보시는 브롱코는 이전 2.7 엔진에서 downsizing된 2.3 에코부스트 엔진이 탑재된 모델입니다. 브롱코는 어떠한 험지에서도 우수한 성능을 보여주는 차량이며 독특하고 개성 넘치는 디자인으로 남녀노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차량입니다. 브롱코 2.3 에코부스트 모델은 배기량 2300cc, 최대 275마력과 44토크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10단 자동 변속기와 함께 최적의 주행 성능을 자랑합니다. 보시다시피 브롱코는 오프로드용 차량답게 범퍼 쪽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습니다. 거친 지형을 다니실 때 범퍼 쪽은 손상 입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교체가 쉽도록 플라스틱이 들어갔습니다. 반면에 하부 쪽은 철판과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어 부식에도 강하며 하체 강성이 아주 뛰어난 차량으로 정평이 나 있습니다. 이러한 브롱코 엔진은 터보차저를 통해 저속 구간에서도 빠른 응답성을 제공하여 도시에서는 안정적인 주행을, 험지에서는 강력한 토크를 활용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이전 브롱코와 디자인적으로 가장 많이 달라진 점은 roof rack이 없어졌다는 점입니다. Roof rack이 있는 브롱코를 선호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roof rack이 없어짐으로써 브롱코의 단점이었던 풍절음이 많이 해결되었습니다. 또한 디자인적으로도 더욱 깔끔해졌으며 직각의 디자인을 선호하시는 분들에게 더욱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포드 브롱코에는 감각적인 디테일들이 엄청 많은 차량입니다. 마차를 연상케 하는 휠 디자인은 물론 차량 후면에는 이렇게 포드 로고와 달리는 야생마 로고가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작은 디테일들이 모여서 운전자에게 더욱 큰 만족감을 준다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트렁크를 보겠습니다. 브롱코는 기본 1000리터가 넘는 트렁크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2열을 접었을 경우에는 2200리터 가까운 트렁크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브롱코는 캠핑이나 차박 시의 감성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실용적인 면에서도 아주 탁월한 차량임을 알 수 있습니다. 트렁크에도 곳곳에 브롱코를 상징하는 로고가 박혀 있으며 트렁크 정리 그물망을 할 수 있는 고리도 감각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웃도어 생활을 즐길 수 있도록 곳곳에 편의 기능들이 탑재되어 있는 모습도 확인 가능합니다. 브롱코는 단단한 차체 강성을 자랑하는 만큼 body on frame으로 제작되어 있다는 것을 한눈으로 알 수 있습니다. 브롱코 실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에도 역시 브롱코를 상징하는 야생마 로고가 곳곳에 각인되어 있어 운전자에게 더욱 감성적인 부분을 채워줍니다.
더하여서 뱅앤울룹슨 오디오와 12개의 스피커는 운전자에게 더욱 즐거운 운전 환경을 제공할 겁니다. 센터 디스플레이에서도 welcome 화면으로 브롱코를 상징하는 야생마가 차주를 반겨줍니다. 또한 요즘에는 거의 쓰지 않는 말뚝형 기어를 쓰고 있습니다. 많은 운전자들이 다이얼식과 칼럼식의 불만을 가지고 계실 텐데 브롱코는 이러한 감성적인 부분을 절대 놓치지 않습니다. 말뚝에도 역시 야생마 각인이 새겨져 있는 모습 또한 멋스럽게 느껴집니다. 브롱코는 오프로드용 차량답게 모든 문을 떼고 주행이 가능합니다. 그러다 보니 창문을 여닫는 버튼과 사이드미러를 조절하는 버튼이 중간에 위치해 있는 모습입니다. 브롱코 실내는 두 가지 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갈색과 블랙으로 조화되어 있는 색상과 네이비와 그레이 색상으로 이루어진 색상이 있습니다. 차량 시동을 켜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12인치의 넓은 디스플레이 화면과 싱크4를 탑재한 브롱코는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와 카플레이를 제공합니다. 이 화면에서 모든 사용자 편의 기능을 조정하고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사용하지 않는 기능이라도 한 번쯤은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브롱코 엔진이 다운되면서 가장 큰 장점은 연비입니다. 이전 2.7 엔진이 들어가 있을 때는 복합연비 8.2인 반면에 지금은 8.4로 소폭 개선되었습니다. 하지만 실연비는 8점 중후반이 나올 정도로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차량에는 휴대폰 무선 충전 패널이 있어 주행 중에 편하게 휴대폰 충전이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A타입과 C타입 충전 커넥터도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시거잭을 쓰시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시거잭은 센터박스 안쪽에 보시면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지금까지 브롱코 2.3 에코부스트 모델을 간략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처음 영상이라 미흡한 부분이 많았지만 앞으로 다양한 영상과 구매하실 때 실질적으로 도움될 만한 영상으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포드링컨 권건우 대리였습니다.